정부가 한미동맹 70주년을 맞아 동맹의 결속력을 강화하고 놀라운 성공의 역사를 미래세대로 계승하기 위한 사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선 국방부는 한미 양국이 행동을 통해 힘에 의한 평화를 구현한다는 데 중점을 두고 다양한 사업을 계획했습니다. 6월에는 한미연합군의 유무인 복합체계 등 첨단 전력이 대거 참가하는 연합합동화력격멸훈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9월 말 건군 75주년 국군의 날 행사에도 주한미군이 참여해 한국형 3축체계를 포함한 동맹의 압도적인 대북 억제와 대응 능력을 보여줄 계획입니다. 10월에는 핵심 주간을 선정해 다양한 기념 행사와 국방협의체, 국제회의 등을 개최합니다. 한미안보협의회의 SCM에서는 한미동맹 국방비전을 발표하고 이와 연계해 역대 최초로 유엔사 회원국 국방장관회의를 한미 공동으로 개최합니다. 또 서울안보대화에서는 국제사회의 평화와 안정을 위한 우리의 기여와 역할을 부각하고 방산전시회인 서울 ADEX에서는 우리 방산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알려 방산 수출의 외연을 확대하는 한편 미국의 첨단 항공전력을 전시하고 한미 공군의 우정비행 등을 통해 한미동맹 70주년의 의미를 제고할 계획입니다. 국가보훈처는 6.25 전쟁 기념식을 통해 유엔의 깃발 아래 자유라는 인류 보편적 가치를 위해 국제사회가 연대했음을 미래 세대에 전할 계획입니다. 7.27 정전협정 체결일에는 22개 참전국이 동참하는 정전협정 70주년 및 유엔군 참전의 날 국제기념식을 개최합니다. 이 행사를 기점으로 참전국 정부 대표단과 유엔 참전용사와 가족 초청 행사를 열고 참전국 보훈 장관회의를 열어 보훈협력 방안도 논의합니다. 또 유엔 참전용사 국제추모의 날인 11월 11일에는 부산 유엔 기념공원에서 유엔 참전용사 국제추모식을 열고 국내외 참전용사의 유품과 기록 등을 모은 참전용사의 흔적 특별기획 전시회도 열 계획입니다. 외교부는 윤 대통령의 국빈 방문 시기인 4월에 맞춰 한국국제정치학회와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가 공동으로 주관하는 한미동맹 과거 70년, 미래 70년 정책포럼과 하버드대학교와 한국국제교류재단이 함께하는 한반도 안보 서밋 등 다양한 교류의 장을 마련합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